타이밍이 가장 중요하고요. 시대의 흐름을 잘 읽는 것. 네, 그리고 나만 좋아하는 걸로 하면 안 됩니다. 다른 사람들과 같이 공감할 수 있고 좋아하는 것들을 잘 선택해서 잘 골라서 그런 선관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미술과 그다음에 기술을 접목해서 재밌는 콘텐츠를 만드는 드로잉 아티스트 염동균 작가입니다. 처음엔 7년 전쯤에 이제 제가 그때 VR 아트, VR 아티스트라는 걸 제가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만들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활동을 이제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콘진원 쪽에서 이제 섭외 문의가 왔죠. 그래서 그 테스트베드 개관식, 어떤 개관식이었습니다. 거기서 이제 VR 드로잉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었고요. 그 다음에 2년에 한 번, 3년에 한 번씩은 진행했던 것 같아요. 네, 꾸준하게 협업한 콘텐츠 진흥원입니다. 앞으로의 콘텐츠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영상의 길이가 점점 짧아지고 있잖아요. 뭐 정말 1분이었다, 뭐 15분, 15초였다. 그다음에 영상 비율도 뭐 세로로 바뀌었고, 그리고 점점 더 빨리빨리 소비가 되고 있는데, 제가 볼 때는 앞으로 더더욱 휘발성이 강해질 거고 콘텐츠는 수명이 더 짧아지지 않을까요? 그래서 결국은 이제 절대 안주하는 사람은 살아남을 수 없고요. 그리고 정말 부지런히 꾸준하게 콘텐츠를 생산을 하시는 분들이 아마 더 잘 되실 것 같고, 근데 그러면서도 이제 롱폼 뭐 깊이가 있는 콘텐츠도 함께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너무 지금 시대에 맞는 빠른 빠른 이런 것만 만들다 보면 이제 또 콘텐츠의 깊이라는 게 조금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깊은 내용의 콘텐츠도 만드시고, 요새 말대로 빨리빨리 바뀌는 숏폼 콘텐츠도 같이 만드셔야 좀 오래오래 좋은 콘텐츠를 만들면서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최근에 만든 콘텐츠인데요. 이제 인공지능과 드로잉을 접목시켜서 만든 게 이제 AI 드로잉 퍼포먼스인데, 굉장히 고민을 좀 많이 한 콘텐츠입니다. 어떻게 하면 이 인공지능과 이 드로잉을 접목시켜서 좀 재밌는 공연을 만들 수 있을까? 그래서 챗GPT와 그다음에 어떤 이미지를 움직이게 해주는 그런 AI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제가 이제 그림을 그리면 그걸 이제 그 그림이 움직이게끔 만들어주는 인공지능이랑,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어떤 뭐 이야기는 챗GPT가 해준 답변으로 진행하고, 그렇게 여러 가지 한 세네 가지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섞어서 만들었습니다. 아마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고요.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